내 피구공을 받아라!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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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이가 밥이다! 안녕하세요. 놀밥 채널의 밥쌤 인사드리겠습니다. 요즘 아유 나 왜 아유 예의 바른 친구들. 요즘 밖에 미세먼지도 너무 나쁘죠. 그리고 또 지금은 비가 오고 있어요. 근데 교실에서 가만히 체육하자니까 너무 조금만 움직이는 것 같고, 그래서 오늘은 교실에서 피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? 교실에서 피구를? 교실에서 피구하면 어떻게 돼요, 여러분? 다치고 창문 깨지고 난리 나겠죠. 그래서 오늘은 색다른 방법으로 교실 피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공격과 수비팀을 나눕니다. 공격팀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원을 만들어서 앉아주시고, 수비팀은 지금 이 밥쌤이 서 있는 자리에 다 같이 섭니다. 방법 2, 공격은 반드시 공을 땅바닥에 굴려서 수비들을 맞춰야 합니다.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아웃. 아! 아! 자, 방금처럼 실수했죠. 이 친구처럼 공격이 띄우게 되면은 반칙으로서 아웃됐던 친구 한 명이 들어옵니다. 들어오세요. 자, 시작해주세요.
제시 아웃.
아웃. 아, 방금 공격들끼리 패스 실수가 났죠. 아웃됐던 수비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시간 안에 얼마나 많은 친구가 아웃되느냐, 그래서 많이 아웃된 팀이 지는 게임입니다. 아웃된 사람들도 영원한 아웃이 아니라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하고 있고 재미있는 교실 피구. 지금 우리 친구들처럼 바로바로 해보세요. 시작! 자, 그리고 이걸 만약에 교실에서 할 경우, 아이고, 아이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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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걸 만약에 교실에서 할 경우 옆반에서 너무 시끄럽겠죠. 그래서 침묵 버전, 말을 하는 친구도 아웃이 됩니다. 공격도 마찬가지고 수비도 마찬가지고. 시작! 교실 피구 어떠셨어요? 재밌었어요?
네!
네. 침묵 버전으로도 가능하고 교실에서 대근육을 사용할 수 있는 교실 피구. 지금 교실에서 해보세요. 놀이가 밥이다! 안녕히 계세요.